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칠입니다. 제가 오늘은 멜론뮤직 어워드 티켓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제가 원래 시즌 그리팅을 살까 멜뮤 티켓을 양도를 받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시그는 나중에 양도 받으면 되고 지금은 멜뮤를 가자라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연말 시즌이기도 해서 돈을 아껴야 돼서 그냥 한 개만 하려고 멜뮤를 선택을 했고, 일단은 전 양도를 받았어요. 이렇게 멜뮤 티켓이 있고요. 그러면 바로 뜯어볼게요. 진짜 시즌 그리팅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그래도 연말이어서 돈을 아껴야 돼가지고 이렇게 멜뮤를 가게 됐습니다. 전 되게 저렴하게 양도 받았어요. 28,000원 양도 받았고 시세에 비해 되게 정말 싸게 양도 받았고 4층이에요. 손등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친구랑 장난을 치다가 미처 못 지워가지고 지저분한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뜯고 올게요. 짠! 이렇게 티켓이 있고요. 저는 4층 19구역을 가요. 조금 뒷열이긴 한데 그래도 이번 퍼포먼스가 되게 대박이라고 <laughs> 퍼포먼스가 엄청나다고 해서 기대를 많이 하는 중이고, 제가 사실 이날에 할머니 댁 김장이 있어요. 근데 김장을 못 가고 이걸 가는 거여가지고 네, 조금 할머니 김장도 너무 가고 싶은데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날은 지금 파자마? 이제 같이 이제 집에 혼자는 못 자서 제가 친구를 이렇게 같이 노는 영상도 <laughs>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멜뮤 티켓 후기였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